<laughs> 졸라 웃겨.
형, 임마다 가야 돼,
이거 왜 이리 많노? 한 놈 또 갈고. 이 새끼 한 놈 어디 갔지? 뛰어내린 것 같은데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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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경기장 안에 맞긴 있다, 이가? 이 안에 좀 조용한데, 은근히. 미사일 치고. 바로 앞에 있다, 와. 내가 부활할게. 내 앞에 있다, 내 앞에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아, 이봐, 다 잡았다.
예, 예, 또.
어,
오, 뭐야.
또 있다. 우리 완전 죽었나?
나 지금 이 개발지라 가지고.
다 잡았다. 아, 내릴게. 한 대 맞았다. 기범아, 섬광 맞았다.
오, 아, 딴 데 또 있나 보다. 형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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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잡았다. 들어와, 들어와.
오, 나 저 나가면 저격 맞을 것 같은데.
내 앞에 있다, 내 앞에 있다. 내 앞에 있다. 뒤에 쫓아가서, 전부 다 뭐 산다. 뭐, 아이템 산다, 아이템. 오케이, 오케이. 한 명은 뒤로 갔지. 이쪽 있다, 내 앞에. 쫓을게. 개새끼야, 우리 친구 죽이지 마.
형님, 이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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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.
오케이. 나이스.
뛰어내렸다, 전마들.
여기 저기 있어, 여기.
그러니까. 근데 올라가서 현상금 쏠게. 내 앞에 있다.
오! 아, 현상금. 내가 옆에 있으니까 현상금 그, 가까이 있는 걸 알아서 줬어요.
잡았다. 오케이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니 죽었나?
우, 여기.
나 벌써 뺏었어?
저요? 어디요? 예.
플라자 경기.
불안정입니다. 불안정.
맞아.
아유, 저 혼자 돌아다니다가 죽을 줄 알았네. 씨. 아, 도망와, 형. 거기 그러지 말고.
응.
저 콜럼버스 다니고, 탐험이.
야, 나 그거 좀, 나 좀 태우러 좀 와줄래?
아, 씨. 나 지금.
같이 가요.
얘들아, 얘들아, 미안한데, 헬기로,
응.
잠깐만, 나 지금. 무장. 무장 떨어졌네, 무장.
무장. 와, 또 뭐,
정말 미안한데, 헬기로 나 좀.
내가 데리러 갔다 올게. 아우, 손 많이 간다, 야.
형님 같이 가요.
미안하다. 에?
아니, 니 여기 있어.
그래요? 무장 때문에.
아, 아니, 하나 더 먹어. 아, 무장?
무작위 내 앞에 떨어졌다, 얘들아. 미안하다.
아, 우리 돈 많은데 뭐하러 무장 우리도 먹어. 여기 지키지, 그냥.
아, 그래요? 그냥,
여기 지켜니.
다녀오세요.
그냥, 이거 하나 더 먹고, 여기, 아, 안 됐다.
아!
버리자, 버리자, 버리자. 버리자, 버리자. 아니, 내가 저기서 먹을게. 이거 먹을게. 아, 저거.
놀래라. 어.
아, 야, 헬기 온다, 헬기 온다.
누가 지하 내려가가지고 좀 파밍해.
적 헬기 온다. 격추시켜야 돼, 격추시켜야 돼.
올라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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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야, 내 태워줘. 병서가 내 RPG 있는데, 태워주면,
아유, 늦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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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뺏겼다, 씨.
나 탈 수 있나? 아, 타면 RPG. 가자. 너무, 너무 잘 쏘는데? 잠깐만, 일단 밑으로 숨어. 숨었다가 다시 상승하면서. 오케이. 26.
여기 있다. 까!
어디, 아, 안 보여.
까!
어디, 저거 어딘지 안 보여.
여기 있잖아!
아, 야, 이게.
아유! 아유, 진짜! 이씨, 오늘 왜 이래! <laughs> 아!
안 보여, 안 보여. 저기 안 보여. 문 닫아.
가스 오기 전에 살려주면 안 돼?
가서 지금 살려. 칸, let's go.
예.
아, 일단 온다, 온다, 온다. 다시 들어가. 다시 들어가.
어, 다시 들어가, 다시 들어가.
들어가.
이거다.
야, 그래. 살리러 가, 일단.
군수품.
지나갔어. 빨리 살려.
살리러 가. 강철부대, 살리러 가라고 봐. 다 써. 이건 그냥 던져놓고, 던져놓고.
저 군수품 있어요.
군수품 먹었다고?
예. 가요?
아니, 아니요. 까면 안 되지. 지금 까면 안 되지.
깔지, 나.
아니, 들어가서 까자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병서가 거기 내 총 한 개 뱉어놨다. 그라우. 먹으려면 먹어라.
먹었어.
내 그라우 먹었어? 어, 잘했어.
아, 근데 늦었어, 너무. 내가 그라우 했는데 그라우도.
내 거 그 줌 작은 그라우야.
온다, 온다. 그 가스 엄청 빠르다.
이동하자, 이동하자.
나 좀, 장갑 하나 없어. 야, 돈 좀 줘줘, 아씨.
장갑판 여기 상자 있는데.
돈 좀, 돈 좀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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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돈.
부활사.
빨리. 빨리 와. 그럼 왼쪽으로 가야 될까? 아니에요?
일단 절벽에 여기 숨어 있자.
가운데 뛰자고?
일단, 아니, 절벽에 은폐 삼아서 숨어 있자고.
숨 데가 없는데.
딱 쳤어, 딱 쳤어.
숲을 두 갠데.
<laughs>
숲이 두 갠데.
저,
오케이, 오케이.
싸우고 있어요, 일단, 쟤들. 어, 뭐야?
뭐고.
뭐야, 이거.
쏘지 마, 쏘지 마. 일단 보내. 이 바보는 보내.
우리
형, 우리 왼쪽으로 돌아가는 게 어때요?
왼쪽으로 지금 못 돌아.
계속 싸워.
이거 오르막길 안 올라가죠?
아, 안 되는 건 아니지.
일단 누워있어. 야, 우리 돌인 척 하고 있어. 야, 움직이지도 마.
아씨, 나 근데,
아니, 고개를 돌리지 마. 그냥 돌인 척 하고 있어. 그래, 이렇게 돌인 척.
나 보일 것 같은데.
아니, 보여도 가만히 있어봐. 그러면 잘 몰라. 실시로 움직이면 좋대.
맞아.
그래. 돌인 척해, 돌.
세 팀. 두 팀 남았어.
우승이다, 우승이다.
못됐다, 이거.
칸이 데리고 우승하나, 이거. 뭐 해야 되노? 아까 그 타고 간 놈
아, 와.
이거 머리 위에 있는 것 같은데, 지금? 아니. 어?
33.
오른쪽, 형, 오른쪽, 발소리.
바로 소리 안 나.
무장 쪽이요?
어. 탁탁탁 해서 하던데.
아니야, 아니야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움직이지 마라 그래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겠네.
지금 어떻게 됐어?
지금 둘, 셋 남았어요, 둘, 셋.
332이거든? 3, 3, 3, 2이니까 3명 있는 팀을 좀 봐. 여기 위치 좋잖아.
앞에 정면에 한 팀.
쏘지마, 쏘지마. 방패 들고 오네. 쟤들이 먼저 싸워야 돼. 쟤들 어딘지 확인했으니까 우리는 쟤들하고 상대팀 두 팀이 싸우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싸우면 돼.
응, 아, 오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쟤네가 둘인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쟤들 둘이니까.
아, 씨.
아, 위치 좋아, 위치 좋아.
우리 머리 위에.
위치 좋아. 일단 우리 위치 좋아. 쟤들 둘이.
움직이지 말하면 또 누가 움직였어, 이씨.
나야. 나 쳐다는 봐야지, 이놈들.
씨.
야, 칸 꼼지락 대지 마.
아, 자, 에이스,
싸운다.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싸운다, 싸운다.
붙어.
아, 저 새끼 어떡하지? 일단 싸우지 마, 쏘지 마.
아, 쏘, 쏘.
왼쪽 저 위에 놈, 내, 저기 정밀공수, 정밀공수 뿌릴게, 왼쪽 위에다.
싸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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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.
저 꼭대기거든. 뿌렸다, 뿌렸다. 전마전 정밀공수 뿌렸다. 야, 야, 누웠어.
아, 나 봐야지, 제가.
왼쪽으로 내려온다. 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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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 저쪽에. 돌 왼쪽, 돌 왼쪽. 돌 왼쪽, 돌 왼쪽.
오른쪽도 있어요, 아직.
또 한 명 싸운다. 저, 한 놈 살아남아서 올라갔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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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한 명 남았다.
왼쪽, 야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안 돼!
나이스, 나이스,
Nice, nice. Nice, nice. Nice, nice.
한 명, 한 명.
한 명. 두 명, 두 명.
한 명.
한 명, 한 명 남았어요. 한 명, 한 명.
저 언덕 위에, 언덕 위에.
저기 위에.
잡았어, 잡았어.
마지막 한 명. 위에, 언덕
또 한 명, 또 한 명 내린다.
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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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 위에, 언덕 위에.
위에. 똑같은 위에.
봤어.
가자!
가라, 가라!
나이스!
우승이다!
와.
어, 아, 힘들어.
아, 완벽하구만.
좋습니다. 아, 업데이트 하고 나서 그래도. 오, 칸. 좋아, 좋아.
야, 우리 그 생방송에 칸이라고 항상 반전하시면서 우승하시네요, 이런다. 내가 쓰레기인 줄 다 아시네.
내가 또 실력자라서 항상 있죠, 자리에. 우승 자리에 대부분.
아, 이거 피해자.
어우.